저기 가셔가지고 교수님이 우리나라도 이런 좀 합체 변신 건축물 하면 고민 좀 해결되겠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게 무슨 얘기였어요?
네. 그게 우리나라 필지를 보시면은 강남 뭐 논현동 뒷골목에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다 밑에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잖아요. 주차를 해결해야 되니까. 근데 그러면 문제가 거리의 풍경이 맨날 주차장밖에 안 보이는 거리가 나오잖아요.
네.
근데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필지가 조각조각 한 50평, 100평으로 나눠져 있는데 내 주차장을 해결해야 되는데 근데 100평짜리 땅에서는 지하 주차장을 못 만들어요.
네. 네.
램프가 안 나오잖아요, 경사로가. 그래서 항상 필로티 주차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제가 시뮬레이션을 해봤거든요. 똑같은 건폐율인데 한 20개의 필지를 묶어가지고 지하로 주차장을 넣으면은 가운데 큰 중정 나오고 코너에 포켓파크도 나와요. 그러면 1층이 다 임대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상가를 만들 수 있는 게 나오잖아요.
와, 그렇네요.
그리고 협정이라는 게 있거든요. 우리나라 건축 법규 중에.
네.
20명의 건물주들이 모여서 협정을 맺으면은 지하를 공동개발이 가능해요.
20명의 건물주가 한 뜻을 모으기가 쉽지가 않네요.
야, 그게 쉽지 않네요.
그게 진짜 한 명만 반대해도.
그렇지.
주차장 만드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그게 어렵네요.
그렇지.